자, 안녕하세요. 미르 소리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 일단은 경로를 알아야 되니까 미르 깔린 폴더 확인해 봅시다. C에 프로그램 파일 팔십육, 위메이드, 미르 투, 웨이브 폴더거든요. 자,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M 누르시면 이렇게 무공 소리가 쭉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네, 복사기 소리, 이런 식으로 지염 소리. 이게 파일을 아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소리가, 바꿀 소리가 뭔지 그 이름을 찾아가지고 이름만 알, 알면 되거든요. 일단 경로는 이거 해놓고 이름 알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바꿀 사운드를 이제 구하셔야 돼요. 웨이브 파일로 똑같이 그 이름만 바꾸시면 돼요. 구하신 다음에 자, 엠오투가 금강화염장 비, 비급이거든요. 자, 바꾼 거는 레이저 소리 이런 식으로. 이건 천무 엠 칠십삼 다시 오가 천무 소리거든요. 이거는
뚝배기.
네, 이런 식으로 뚝배기 소리 바꾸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드래그한 다음에 복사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웨이브 폴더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이렇게 붙여넣기, 예, 이렇게 덮어쓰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자, 충돌 다, 다 덮어쓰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문제가 이렇게 하면 번거롭잖아요. 맨날 이렇게 드래그해서 복사 뭐 폴더 찾아서 또 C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번거로우니까 이제 이엑스이 간단하게 이제 이엑스이 파일 만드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반디집 까셔야 되거든요. 제가 알집은 써보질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고 반디집 쓰세요. 반디집. 반디집 쓰신 다음에 자, 이렇게 준비는 됐죠. 이렇게 소리는 준비됐어요. 엠 팔십이오.
못 맞췄지로.
이건, 이건 B급, 레, 레, 레선풍 B급. 그 다음에 드래그 하셔가지고 반디집으로 압축하기 있죠? 미르 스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를 zip이 아니라 그 이엑스이 파일로 하셔야 돼요. 이엑스이 파일. 예. 상세 설정은 딱히 뭐네 건들 거 없고요. 하신 다음에 이엑스이 설정한 다음에 폴더, 그 미리 깔린 폴더를 알아야겠거든요. 아까 전에 C에 프로그램 파일 팔십육, 위메이드 투, 웨이브 A에다가 풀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복사, 요걸 다 복사, 여기다 붙여넣기, 경로만, 네, 제목, 미르 소리로 해봅시다. 일단 확인, 다음에 압축 시작. 자, 됐죠? 미르 스킨 됐죠? 자, 요거를 이제 바탕화면에 딱 당겨서 필요 없고, 이제 어떻게 쓰느냐, 요 패치를 꼭 받으신 후에 하셔야 됩니다. 패치를 다 하고, 자, 일단 원래 지금 쓰셔도 되는데 제가 확인차 한번 소리 보여드릴게요. 일단 미르 접속한 다음에 해도 되거든요. 게임 중에도 이게 바꾸셔도 돼요. 바뀐 거를 보여드리려고. 자, 일단은 봐보세요. 기본입니다. 기본. 일단은 소리를 들려드리려면, 자, 기본이죠. 십 년. <clears throat> 순정이에요. 이렇게 소리가 순정이죠. 밋밋하잖아요. 자, 스킨 깔게요. 스킨 이렇게 해서 앞쪽 덮어쓰기 하셔야 됩니다. 풀기, 확인, 닫기. 그럼 이제 소리가 바뀌죠. 이러면 이런 식으로 쭈. 그 다음에 이거 비급도
못 맞췄지롱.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네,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간단하죠. 쭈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